당신의 죄까지 짊어지고 계시고 당신 시인할 수 있겠어요?
난 널 죽이고 세상 가겠어. 근데 인덕대 질답 없습니다.
그냥
어?
근데 뭐 또
우리 질답 있었잖아.
없어졌나 보죠.
교수님 재량껏 할 수도.
응.
이번 수시 때는 없어.
어, 없었어?
근데 인사도 하지 말라고.
되게 기분 나쁘게 한다.
마실래?
전 한 번도 당신이 그런 여자에게 돈을 뿌려대들 줄 돈이 아깝다는 게 아니에요.
친구의 언약을 배반하고 쥐구멍으로 학교에 나갔었던 거예요.
야! 어? 꼭 이렇게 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맨날 나무나 붙잡고 엉엉 울면서 아버지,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이게 연기요? 미친.
당은 이미 너에게 대공을 죽이라는 명령을 내렸어.
잘한 날 놀려. 마다
아빠는 정신병원에 가기 싫어하셨어. 여기 있었어야 됐다고.
머리 괜찮아요? 노래 하나 해볼게요. 가볼게요.
네. 제가 당신을 용서한다는 건 무슨... 당신은 날 더 잘 아셔야 해요. 지금 내 죄까지 짊어지고 계신 거예요.
Fairy godmother? Of course. That is
노래 한번 해볼까요?
자유연기 한 번만 보여줄래?
네. 존, 당신 뜻대로 하세요. 용서해 주세요.
재수하면서 뭘 느꼈어요? 욕심을 몸으로 표현했어요.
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정시에 다시 지원해봐라라는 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교수님 말 믿고 저 또한 용기를 얻어서 이렇게 다시 지원해, 지원하게 됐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맞아요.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laughs> 네, 네. 이거 표정이 아니라 그러니까 신체 움직임을 연구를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네, 되게 자연스럽게 했으면 좋겠어. 그것들이 조금 너무 아쉬웠어.
아.
어, 대본들을 볼 때 그게 조금 아쉬웠어. 자꾸 속도가 끊기거든. 성격적인 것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여기 어쨌든 학교이고 약간 적응되는 것들이 좀 필요하니까. 그러게, 나는 남자든 여자든 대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고 생각해. 다 이건 공통적인 거야. 아니, 이거는 있잖아. 이거 존이라고 말하는 이 여자, 여자 대사는 에비게일이야?
아니에요?
엘리자베스.
나 존 프록터인 줄 알았어요.
그 어쩐지 그 갑자기 갑자기 막 그러고 가더라고. 그래서 후반 보면 더 조금 더 텐션이 올라와야 되는데 자꾸 뚝뚝 끊겨서 아쉬웠어. 전 여자들은 전체적으로. 남자는 대사가 아무래도 이게 좀 지- 정극이다 보니까 진지하게 하다 보니까 이것들을 조금 더 대사의 문장을 명확하게 나누고 말을 했으면 좋겠고, 전체적으로 공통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내가 무언가 터져 나오는 어떤 감정들이 있을 때 그게 동선으로도 한 번으로도 나왔으면 좋겠어. 뭐 전 당신 거예요. 단 이것만은 확실히 알아두세요. 이렇게 얘기했던 것처럼 약간 뭔가 하나가 딱 나와야 될 것 같거든. 그런 식으로 계속 내가 문장이 나눠지는 것들을 말만 텐션 높이는 게 아니라 행동의 텐션도 조금 더 높여주면 좋을 것 같아. 그 내가 어제 얘기해줬잖아 그거 세연아, 그치?
네, 맞습니다.
뭔가 얘기하다가 생각나다가 보고 내가 무언가를 얘기하다가 더 이 사람한테 주고 싶으면은 가서 주고 이런 대사 자체가 중간에 그렇게 만약에 버벅이는 순간 이게 어쩔 수 없이 끊기게 되더라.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대사를 할 때 버벅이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딱 좋은 타이밍이거든. 그때가 버벅이는 순간이. 머리 예쁘다. <laughs> 대사가 볼륨을 조금 더 와, 왔다 갔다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야, 칼 마임 있잖아, 희건아. 칼이 요 정도인데 칼이 뭐 없던데? 없던데? 그래서 어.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 천천히 빨리빨리라는 말이 있지. 그러니까 어.
빠른 거리.
보고 크게 해가지고.
표정이 애매해. 그러니까 어떤 표정이 애매하냐면 면접 때 이게 저게 표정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그게 구분이 안 가. 그게 명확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책 이야기 나올 때에는 차라리 저는 그 구절을 좋아하는데요. 저는 이 책을 되게 좋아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조금 더 약간 앞뒤를 좀 바꿔서 얘기하면 어떨까? 어, 책 이야기하면서 인용구를 먼저 이야기해서 있는 것 같아. 손! 이거 뭐야? 인사할 때 약간 애매했어 되게. 그리고 행복이라는 걸 표현할 때 이거 말고도 너 행복하면 약간 설렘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하게 너가 립 뛰면 진짜 행복해 보일 것 같거든. 하면서 하면 진짜 진짜 행복해 보일 것 같아. 그렇게라도 뭔가 표현을 해봐봐. 욕심, 아 그거 해야 돼요. 예, 욕심 해야 되고. 그리고 각자가 내가 막 돌발적으로 물어보는 것들이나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그냥 아 뭐 좆됐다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재밌게 해. 정말 간결하고 편하게 재밌게 그냥 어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그냥 그 이 자리를 빌려 부탁할게요. 라는
음, 지금은 아침 여섯 시 십일 분입니다.
오후가 아니라 아침이에요. 으흐, 아침입니다, 아침. 아, 출발을 합니다. 출발을 해요, 출발. 하, 갑니다.
이거 떼도 돼. 이걸 떼서 붙여야 되는 거죠. 이렇게.
네. 근데 이거 계속 움직이다 보니까 또 돌아, 또
그러니까 어. 아, 어, 알아, 알아.
돌아가요.
키스바이 하고 있어?
촬영을 끝냈습니다. 중앙역에 왔습니다. 제가 왜 왔을까요? 오랜만에 학교 친구를 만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사용할 수 없는 승차권입니다.
어? 어? 뭐야, 왜 이래? 아, 이거 가는 길이 멀어요. 가는 길이 멀어. 네. 아, 이거 진짜 많이 변했다. 오, 백다방 생겼네. 오, 그리고 저기 저기 중국집에서 진짜 많이 먹었는데.
어, 나머지는 저거. 재밌는데?
요즘도 그네홀에서 공연해? 준식은?
노래 공연까지는 아니고 노래는 하지.
아,
노래는 보지.
아, 이렇게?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도 떠올렸었어.
윤양진!
미안해 너의 손을 잡고 걸을 때도 떠올렸었어.
윤양진!
그 사랑.
아니 양진아, 너 지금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너 너 지금 나 성향이 안 아.
이번 여자친구랑 노래방 많이 갔어.
야, 노래 많이 늘었다 태훈아. 옛날이랑 다른데? 부끄러워 부끄러워. 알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Yeah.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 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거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누구? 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이란 걸. 양진이를 만나고 있어서. 몇 분 할까? 아, 진짜?
이발. 처분 처분. 지금 처분이야.
어, 안녕하세요. 저는 태하를 연기한 유승호라고 합니다. 네. 그, <laughs> 그 오늘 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잊지 않을게요. 아, 웃기다. 아, 맛있겠네요. 아니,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를 하, 이 초로 이렇게, 이렇게 불 붙여야 되는데 죽여? 어떡하지? 좀 불쌍하지 않아요? 짜란짠짠짠 짜란짠짠짠. 자기가 죽는지도 모르고 웃고 있네요. 아무튼 천 명, 구독자 천 명이 됐네요. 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양질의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또 천 명이 돼가지고 제자가 이 초도 줘서, 아니, 이 케이크도 줘서 아주 의미가 뜻깊고요. 얘는 안 타는 것 같은데? 음, 아, 머리만 남고 끝나나 봐요. 하나, 둘, 셋. 끝을 안 타는 것 같은데요? 어? 아닌데? 아, 이게 오래 가는 거나 보네요. 오래 가는 거나 봐요. 열심히 낮에 커피를 사는데 커피랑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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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는 정말 이천이십사 년에는 정말 입시 때문에 아, 신경 쓰는 만큼 아이들 열심히 해준 만큼 결과가 이렇게 좋지 않으니까 좀 속상하기도 했고요. 많이 아쉽긴 했습니다. 살아가야죠. 예, 저도 매우 속상했었고 답답했었는데 음, 그래도 입시 레이스를 잘 따라와줘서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또 제가 또 아이들을 데리고 촬영을 또 갔다 왔지 않습니까? 음, 저도 뭐 어렸을 때 뭐 대단한 역할로 시작한 것도 아니고 작은 역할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아이들이 현장에서 음, 재밌어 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재밌어 하는 게 느껴져서 솔직히 좀 보람찼습니다. 보람찼고 재밌었어요. 그거 찍고 애들은 맛있는 거 먹고 신나게 놀았대요. 이 케이크는 제 그 예대간 제자가 사준 거예요. 네, 맛있네요 정말. 아무튼 고맙다고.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어디 거지? 노해? 카페 노해? 노해? 노해. 노해랍니다. 노해. 노해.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인데 운동 가야 되는데 삼십 분 뒤에 운동 가야 되는데 혈당을 아주 그냥 스파이크로 제대로 때리고 있네요. 아, 맛있어요. 요즘에 또 프로필을 막 놓고 있는데 또 이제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좀 아쉽긴 합니다. 음, 그래도 열심히 도전을 해봐야죠. 선생으로서도 열심히 도전하고 배우로서도 열심히 도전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 열심히 하는데, 아, 뭐 열심히 뭐 그렇게 많이 한 것 같지도 않은데 벌써 삼월이에요. 벌써 삼월입니다. 이 영상이 삼월 안에는 완성이 되겠죠? 브이로그가 삼월 안에 완성이 되겠죠? 음. 와, 벌써 일 분기가 지났습니다. 두렵네요. 이제는 시간이 가는 게 너무 두려워요. 근데 또 네, 그래도 해야지. 그래도 해야죠. 그럼에도 해야 됩니다. 초코볼이 있습니다. 아, 배스킨라빈스에 있는 약간 엄마는 외계인 초코볼 같은데. 아휴, 아, 이 배우라는 직업은 이 말라야 되고 이 외모 관리라는 걸 해야 되고, 아, 그래야 되니까 참 어렵다. 음, 맛있는 거 막 잔뜩 먹고 싶고, 막, 응? 그러고 싶은데 그렇게 또 하면 안 되니까 관리라는 걸 꾸준히 해야 되니까. 근데 또 웃긴 게 관리라는 걸 또 하게 되면 또 재밌어요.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재밌고, 그러니까 습관을 만들기가 힘들죠. 재미있게 느끼려면 습관이라는 게 필요한데 습관 만들기가 힘듭니다. 진짜. 그죠? 습관을 만들어야죠. 습관. 음, 제가 브이로그로 재밌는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은 참 좋겠는데, 근데 뭐 제 삶이 뭐 이렇게 뭐 딱히 이렇게 막 엄청 재밌지는 않아서, 음, 재밌진 않습니다. 뭐 그렇게 막 엄청 큰 취미도 없고. 오늘 운동 끝나고 와서 할 거를 하고 영화를 봐야겠네요. 아무튼 오늘 영상은 뭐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반 정도 먹었거든요. 아무튼 천 명이 되고 나서 네, 빠른 시일 내에 감사 영상도 올라갈 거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뭐 제 일상이 뭐 궁금하실지 아닐지는 모르겠지만 뭐 저는 뭐 이렇게 제자한테 케이크 얻어먹고 커피 먹고 삽니다. 네, 좋아하는 캐릭터도 뭐 옆에 있고요. 옆에 있고요. 네, 뭐 영화 보고 뭐 그냥 그렇게 살아요. 뭐 좀 재밌는 게 뭐가 없을까? 동기부여를 만들어 줄 만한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한데 그런 것들 한번 좀 찾아보면서 브이로그를 찍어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운동하러 가야 돼요. 이제 삼십 분이거든요. 이제 이십 분 남았는데 슬슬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시 이십구 분? 네, 이십구 분이에요. 칠 시 이십구 분, 일곱 시 이십구 분. 아무튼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